아, 이번이 열한 번째 어버이날이에요.
어, 부모로 따지면은 이십오 년 차인 거죠.
안녕하세요. 저는 원래 오십 년 차 부모 <laughs> 정순자 권사입니다. 아, 저는 어린 시절이 너무 짧았어요. 교회가 한 십 리 정도 떨어져 있는데 거기를 갔어요. 걸어서. 가고 내 친구네가 믿음 생활을 하는데 그 집에 가면 예배를 드리면 할머니가 사탕을 하나씩 줘요. 그래서 이제 사탕 먹는 재미로 예배를 드렸고, 어, 그때는 아, 나도 저렇게 유치원 선생님이 되었으면 참 그 교회를 가면 그 선생님이 그렇게 예뻐 보이고, 어, 저기 좋아 보여서 나도 저런 선생님이 될 수 있을까 하는 꿈은 있었어요. 네.
저는 어렸을 때 근데 거의 혼자 동생이랑 나이 차이가 좀 많아가지고 거의 외동처럼 자랐거든요. 그래서 부모님이랑 특히 아빠랑 되게 좋은 시간을 많이 가져서 그런 부모가 되고 싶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면서 살고 있어요.
음, 저는 어렸을 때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 저희 아버지가 자그마한 체구셨는데도 그 당시 이제 태권도를 워낙에 오래도 하셨고 잘하셨어요. 그래서 항상 어딜 가든 야! 우리 아빠가 얼마나 센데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배경이 됐었거든요.
어, 금전적으로는 저기 그렇게 넉넉하지 못한 집안이라 어려움들이 따랐지만 삶이 그런갑다 했고, 최고 어려웠던 거는 어, 아들 재규가 중학교 한 이 학년 때쯤 됐는데 교회를 갔다 오더니 엄마 나는 이제는 교회는 안 가. 나 죽을 것 같아. 그래가지고 그때 참 어려웠어요. 아들이 죽는다는데 교회를 안 간다는데 저걸 어떻게 하나. 그게 진짜 어려웠어요. 그냥 내 생명 붙어 있을 동안에 그 끈을 잡고 살아야 우리가 산단다. 그렇게 저기 참 어려웠어요. 그게 참 어려웠어요. 또 그게 항상 기억에 남아요.
어, 부모의 그림자를 보고 이제 애들이 많이 따라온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도 아버지 학교에서 그런 교육들을 받았던 것이 기억이 나는데, 어, 과연 내가 올바른 길을 안내해주고 애들을 감싸줄 수 있는 그런 그림자가 됐느냐. 어, 아버지 학교를 통해서, 어, 그때 이후로 계속 그 매일 아침이면 아이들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 기도를 해줍니다. 또, 어, 어떠한 일들이 있을 때마다 손을 잡고 기도를 해주고, 어, 주에 한 번씩 가정예배를 드리는 부분들을, 어, 계속 주를, 어, 지켜나가려고 노력을 하는 부분이고요.
어, 요즘 초딩들은 친구 관계가 가장 힘든 것 같아요. 왜냐면 아이들이 만나서 노는 것보다는 거의 게임에서 만나서 노니까 거기에서 의사소통이 잘 안 돼서 조금 오해가 많이 쌓이는 것 같고, 그래서 친구 관계가 좀 힘든 것 같아요. 저는 일단 아이들의 신앙적인 문제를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, 아이들이 지금처럼 교회 가는 걸 너무 즐거워하고 예배 드리는 거를 기뻐하고, 또 항상 저희 아이들은 무슨 일 있을 때마다 하나님 굉장히 의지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희 둘째 같은 경우에도 어, 이번에 사순절 기간 동안 어, 본인이 조금 기도 제목이 있었던 걸 새벽 예배 먼저 나오고 싶다고 먼저 얘기해줘서 어, 그런 신앙적인 문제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아이들을 교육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든든한 버팀목이 돼줘야 된다는 것은 자명한 사실인 것 같고요. 어, 우리 내부적으로 신앙적인 측면에서도 아버지라는 부분, 가장이라는 부분이 음, 가정의 제사장이 될 수밖에 없고 믿음에 어, 이끌어주는 믿음의 그 버팀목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역할을 잘할 수 있도록 꾸준하게 노력을 하고 어, 저부터가 달라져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
희성아, 희찬아, 지금처럼 잘 자라주고 또 건강하게 자라주고 또 지금처럼 흔들리지 않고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고 너희들이 어떠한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의지하고 또 기도하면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나갔으면 좋겠어.
특별히 남기고 싶은 말은 없고요. 예수님만 잘 믿으면 된다. 그냥 그때도 그랬어요. 근데 지금도 역시 그 마음은 똑같아요. 근데 그때도 그럴 것 같아요. 자녀들한테 남기고 싶다는 말이 있으면은 너희 자녀들에게 항상 믿음을 이탈하지 말고 믿음 생활은 기, 기본으로 가지고 살기를 부탁하고 싶어요.